여름철 심장마비 이 시간대에 가장 많습니다. 여름철 심장마비 가장 많이 일어나는 시간이 있습니다. 바로 아침 여섯 시에서 열 시 사이입니다. 왜 그럴까요? 밤새 자던 몸이 깨어나면 교감신경이 활발해지고 혈압과 심박수가 빠르게 올라갑니다. 여기에 여름 더위가 겹치면 혈관이 수축과 확장을 반복하면서 심장에 큰 부담이 생깁니다. 실제로 여러 심장질환 통계에서도 오전 시간대, 특히 여름철 아침에 심근경색 발생률이 높게 나타납니다. 예방하려면 기상 직후 바로 일어나지 말고 침대에서 일, 이 분간 몸을 천천히 풀어주세요. 일어난 후에는 시원한 물 한 잔으로 혈액순환을 돕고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심장의 부담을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. 그리고 아침에 가슴이 조이거나 숨이 차거나 식은땀이 나면 즉시 일일구에 연락해야 합니다. 이 몇 분이 생사를 가릅니다. 여름철 아침 심장이 보내는 신호를 놓치지 마세요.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